아자와 우심이의 절살이. 절은 부처님의 집이자 그 제자인 스님들이 수행하는 장소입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해서 깨달음과 마음의 평온을 느끼는 곳이죠. 우리가 절에 가게 되면 제일 먼저 일주문을 지나게 됩니다. 부처님 도량이라는 표시인 일주문은 기둥이 한 줄로 서 있다는 의미로 이름이 붙여졌답니다. 일주문을 들어서는 순간 우리는 부처님 마을에 들어가는 것이므로 마음의 행복과 평온함을 찾기 위해 첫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곳을 지날 때는 서서 반배를 하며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가다듬은 후 행복한 생각을 하면서 들어갑니다. 불교에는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부처님, 가르침, 스님, 즉 삼보라고 하죠. 절에는 불교의 세 가지 보물 중 하나인 스님께서 수행을 하고 계시답니다. 스님은 스승님의 준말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르쳐 주십니다. 길을 가다가 스님을 만나면 그 자리에 서서 반배를 하고 실내에서는 삼배를 올립니다.
우리들에게 소중한 가르침을 주는 절에서는 지켜야 할 예절이 있답니다. 먼저 절 안에서는 뛰지 말고 천천히 사뿐사뿐 걸어다니며 MP3나 PMP 등을 큰 소리로 듣거나 노래를 부르며 다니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절 안에서는 두 손을 공손히 앞에 모으는 차수를 합니다. 또한 친구들과 마주칠 때도 반배로 반가움을 표현합니다.